이어서 백삼십일 쪽 생물 진화의 역사. 우선 진화의 증거가 몇 가지 나오는데, 어, 여기서는 어떤 예가 나오면 그것이 어떤 증거에 해당되는지, 그러니까 괄호로 표시된 화석상의 증거인지, 그 다음 페이지 나오는 해부학상의 증거인지, 뭐 발생학상의 증거인지, 아니면 생물지리학적 증거인지, 이런 것들을, 또는 분자생물학적 증거인지, 이런 것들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먼저 화석상의 증거가 나오는데, 어, 화석이라는 것은 생물체가 죽은 다음에 매몰되어서 또는 그 흔적, 매몰되어서 만들어진 걸 얘기하죠. 요즘은 뭐 공룡 발자국도 화석이라고 하죠. 어찌됐건 그러한 화석은 퇴적암에서 만들어지죠. 이 지층이 이렇게 쌓일 때 역전되지 않았다면, 뒤집어지지 않는다면 일, 이, 삼, 사의 순으로 쌓일 것이고, 그럼 일에 있는, 일의 지층에 있는 화석을, 그러니까 일, 이, 삼, 사에 있는 그 각 지층의 화석을 각각 가나, 다, 라라고 한다면, 뒤집어지지 않, 뒤집어지지 않았으면 가나, 다, 라 순서대로 지구상에 출현했겠죠. 그래서 어떤 학자가 말, 달리는 말, 그 말 속, 그러니까 종속, 과목, 강문계 할 때 그 분류 단계에서 그 속, 그 말 속에, 말의 속에 해당하는 화석을 발견했는데, 위로 올라갈수록, 위로 올라갈수록 그 화석들에서 특징이 뭐 구체적으로 외울 필요 없습니다만, 몸집이 커지고, 그 다음에 발가락 수가 줄어들고, 우리 책은 따로 안 나와요. 외울 필요 없어. 그 다음에 어금니빨의 주름이 많아지고, 이렇게 변화를 하고 있죠. 그럼 말의 진화는 방금 얘기한 것처럼 몸집이 커지고 발가락 수가 줄어들고, 그 다음에 어금니빨의 주름이 많아지고, 이런 방향으로 진화를 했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중간 형질을 보여주는 것이 있는데, 예를 들면 시조새. 시조새는 어, 말 그대로 새의 원조. 그래서 파충류와 조류의 특징을 둘 다 갖고 있는데, 물론 화석상의 증거, 화석에서 그 시조새는 파충류의 특징과 조류의 특징을 둘 다 갖고 있는데, 파충류의 특징으로는 어, 날개 끝에 발톱이 있고, 그 다음에 이빨을 갖고 있고, 조, 외울 필요는 없어요. 조류의 특징으로는 부리를 갖고 있고 깃털을 갖고 있고, 그래서 파충류가 조류로 진화했다라는 증거 중에 하나인데, 물론 그 중간 단계라고 해서 그럼 조류가 파충류로 진화했는지 아니면 파충류가 조류로 진화했는지는 그것만 가지고서는 알기가 어렵겠죠. 진화라는 것은 한 가지 증거만 가지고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증거를 종합해서 판단할 수 있는데, 그 여러 가지 증거를 종합해서 판단할 때 파충류가 조류로 진화했다고 보는데 그 증거 중에 하나가 화석상의 증거라는 얘기죠. 시조새가. 그 다음에 고래는 원래 육상 포유류가 바다에 가서 살게 되었다. 그래서 그 고래 화석 중에 뒷다리 흔적을 갖고 있는 것이 있죠. 어, 그러니까 밑에 그림에 고래 조상종의 화석에서 뒷다리 뼈의 흔적이 남아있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화석이 진화의 증거가 된다. 물론 이것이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되죠. 다른 증거에 비해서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되는데, 다만 중간에 발견되지 않은 화석이 있죠. 예를 들어서 뭐 A, B, C, D 이렇게 진화를 했다. E까지. 그런데 요 C가 빠져있죠, 화석이. 그래서 그 빠진 화석을 missing link라고 하죠. Missing link. 잃어버린 고리. 그런데 발견되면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해부학상의 증거. 쭉 내려가서 해부학상의 증거. 해부학상의 증거는 뭐 비교 해부학상의 증거라고 하는데, 해부학상의 증거로서 세 가지가 있는데, 상동기관, 그 다음 상사기관, 흔적기관. 상동이라는 개념은 쉽게 말하면 원래는 같았는데 달라졌다 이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같았다는 얘기는 공통조상을 갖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포유류의 앞다리를 예를 들 수 있겠죠. 그 다음 페이지를 보세요. 백삼십이 쪽 그림. 포유류의 앞다리를 보면 사람, 고양이, 고래, 박쥐. 해부학적 기본 구조가 같죠. 그러니까 기원은 같다는 얘기입니다. 기원이 같다는 얘기는 공통조상으로부터 나왔다. 그런데 사람은 직립보행하면서 팔, 고양이는 여전히 달리니까 앞다리, 고래는 가슴 지느러미, 그 다음에 박쥐는 날개로 변했다. 이것이 상동기관. 그러니까 상동기관은 해부학적 기본 구조가 같다. 해부학적 기본 구조는 같다. 그런데 현재의 외부 형태나 현재의 외부 형태나 또는 기능은 다르다. 뭐 같다 또는 유사하다. 원래는 같았는데 달라졌다. 이것이 상동기관이고 그 예도 기억하셔야 돼요. 여기서는 포유류의 앞다리라고 했습니다만 척추동물의 앞다리라고 해도 무관합니다.